비슷한 취향과 비슷한 입맛. 처음 알고부턴 어떤 걸 보고 먹어도 너에 대한 생각을 떨치기 어렵더라. 멈추는 방법이 뭐야? 너희 집 비밀번호 뭐야? 둘 중 어떤 게 좋아? 네 맘은 뭐야? 내게 말해봐. 둘 중 어떤 게 좋아? 내 맘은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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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려워. What is the love? 어려워. What is the love? 어려워. This is real one. 두려워. 내가 다 망칠까봐.
It's really tasty.
어려워. I don't know what is the love. 어려워. I don't know what is the love. 두려워. I don't know this is real one. 내가 다 망칠까봐.